자, 오늘 보도 내용 정말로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아, 정말 대단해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바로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에 관한 겁니다. 바로 마약 복용에 관한 건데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자, 가면을 쓰고 콧수염을 붙이고 이 가발을 쓰고 등장합니다. 또 세 명이서 쓰리썸을 즐깁니다. 아, 정말로 대한민국 이 최상류층의 최고의 민낯이 다 까지는데요. 와, 정말로 대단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대기업과 이재용 회장과 검사 집단과의 사법거래, 그리고 검사와 불륜 검사와 또 이 장시호와의 불륜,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어떻게 사법거래를 하는지, 뒷배를 봐주는지 그런 것에 관한 내용이에요. 아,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정말로 놀랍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참고로 이 원본 영상은 제가 댓글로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꼭 시간 되시는 분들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공유하기를 많이 해주세요. 많은 국민들이 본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감추고 싶겠지만 결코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아, 형사는 아직 안 했고 그 5천만 원.
응. 형사는 내가 김스타한테 기소 취하 좀 해달라고 부탁했고.
자, 형사는 내가 김스타한테, 김영철 검사입니다. 기소 취하 좀 해달라고 부탁했대요. 기소 취하해달라고 부탁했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장시호와 김영철 검사와의 이거 사법거래죠. 어떻게 보면 같이 잠자리도 하고 그런 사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면서 기소 취하해달라고 부탁했다라는 얘기가 말이 됩니까? 또 이제 이재용 회장의 마약 복용 혐의에 대해서 정보를 달라고 계속해서 정보를 주고 진술을 해달라고 계속해서 김영철 검사 계속해서 졸랐던 상황이죠. 거기에 대해서 그 대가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기소 취하 좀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근데 김스타 뉴스 그 기사랑 계속 나오더라. 이재용 그 공판검사 담당 완전 다 진두지휘더만.
대신 이재용에 대해서 얘기해주면 나 자기도 기소 유예해준대.
이 얘기죠. 사법거래입니다, 이거. 이재용에 대해서 얘기해주면 나 자기도 기소유예해준다. 기소유예, 나중에 기소유예는 안 되고, 나중에 공소권 없음, 그걸로 이제 최종 나왔던 거죠. 그것도 더 봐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이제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해준 거니까요.
<laughs> 얘 검사들은 아무튼 뼛속까지 공짜가 없어.
그럼.
하나 주면 하나 주고.
거래하는 거죠. 하나 주면 하나 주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잠자리까지 같이 해준 거잖아요. 잠자리까지 같이 해줬다라고 보면 성도 이거 뇌물죄로 보거든요. 옛날에 봤잖아요. 옛날에 김명신, 윤석열 똑같은 사례입니다. 제2의 사태죠.
여보,
구속영장 나왔대.
누가?
신모 원장, 성형외과 원장이 구속영장 나와서 지금 발등이 부디 떨어진 거야. 장시호는. 지도 거기서 프로포폴 맞았는데 지도 걸릴까봐. 당연히 이재용도 걸리고 지도 걸리는 거죠.
영장 발부됐대?
그래서
오늘?
내일 아침 9시
내일 아침 9시 40분 영장 실질 심사한다는 얘기예요. 미리 하루 전에 아는 겁니다. 이 친구는.
40분.
아니, 뭐, 너
오늘 주사 다 맞고 오려고 얼굴에 리주라.
<laughs> 이 원장이 구속영장이 발부됐는데, 구속영장 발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주사 다 맞고 온다고 하잖아요. 돈 낸 게 있어서 아까워서. 다시 볼게요.
발부됐대?
그래서
오늘?
내일 아침 9시 40분.
아니, 뭐, 너
오늘 주사
자, 오늘 주사 다 맞고 오려고 얼굴에 다 맞고 온다는 거예요.
다 맞고 오려고 얼굴에 리주라.
정신 없어요 지금. 원장이 구속됐는데도.
내일 발부됐는데?
그럼 막 돈 낸 게 있는데.
놀 수 있대, 오늘?
갈라 그래? 들어와서 수술도 하는데 떼고 갔대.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아니, 감이 없는 거 아니야, 원장님?
나도 감이 없었거든 처음이라.
너도?
어.
야, 구속 내가 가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네.
얘기를 좀 해줘야 되지 않아?
이게 뭐,
급박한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준비 없이 가시면 안 된다.
안 돼. 뭔 소리, 아,
일단 5시 분 넘어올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갈게.
들어 누워 있을게. 5시쯤.
여보세요?
이게 너만 알고 있어.
이제 비밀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모르는 건데 여자애가 하나 빡쳤어.
어,
이 신이라는 건 신원장입니다. 신원장과 이게 아마 성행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빠땡땡을 쳤대요.
신은.
어,
근데 그 여자애가 주사를 안 놔주니까 몸을 준 거야. 일단 거기서 성매매가 됐어.
자, 그 여자가 주사를 놔달라고 온 겁니다. 프로포폴이겠죠. 프로포폴 주사를 놔달라고 하니까 안 놔주니까 몸을 줬다라고 돼 있죠. 일단 성매매라고 하잖아요. 몸 주고 성형외과 원장은 자, 프로포폴 주사를 놔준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막혀요.
아, 응,
두 번째, 그 여자애가 이재용, JY를 데리고
그 여자애가 같은 친구인 것 같은데 그 여자애가 이재용이를 데리고 왔대요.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JY. 자, 그 여자애와 이재용 회장과의 친분이 있었나 봐요. 어떻게 연결이 됐든지 간에 그 여자애가 이재용을 데리고 옵니다.
왔어.
응,
그래서 JY를 또 놔준 거야. 근데 두
재용이한테 프로포폴을 놔줬다는 얘기입니다. 프로포폴을 놔줬어요.
번째, 그 여자애가 이재용, JY를 데리고 왔어.
응, 응,
그래서 JY를 또 놔준 거야.
JY를 놔줬대요. 프로포폴을.
근데 그 시간이 낮이 아니야.
응, 응.
병원 문 다 닫고 병원을 통째로 빌려가지고 했답니다.
병문 닫고야. 그래서 거기서 셋이 또 친
그래서 거기서 셋이 또 무엇을 친 거야. 아마도 threesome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셋이서 성행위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나중에 또 나옵니다.
거야. 그래서 JY랑 나랑 엮인다는 게 이건 거야.
그 얘기가. 재용이랑 나랑 엮인다는 게 이건 거야. 그래서 이 장시호도 동일한 병원에서 프로포폴을 맞았던 거죠. 쭉 맞고 있었고 재용이도 맞았는데 이 병원이 압수수색을 당합니다. 압수수색을 당해가지고 CCTV가 통째로 털려요. 거기서 갑자기 재용이가 나온 거예요. 재용이가 가면 쓰고 뭐 이렇게 가발 쓰고 턱수염 붙이고 나온 게 이제 벗는 장면까지 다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재용이 딱 걸린 거죠. 그래서 장시호도 재수없이 같이 걸리게 생겼다라는 얘기예요.
같은 병원에 있었었기 때문에.
근데 너가 JY를 소개했거나 데려온 것도 아무것도 아니잖아.
없지.
근데 같은 타이밍에 있었던 거야.
근데 물어볼 수는 있는 거지.
아,
왜 같이 갔어? 낮에는 내가 있고 저녁엔 JY가 갔냐고.
같은 날이었어?
같은 날이었대.
JY가 왔던 거는 최근이야? 이 일 터지고.
한 달 전에. 한 달. 일 터지고. 이었다면 이게 그년들을 잡으려고
자, 그년들을 잡으려고 CCTV를 돌렸는데 재용이가 나온 거야. <laughs> 이 장시호도 나오고 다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딱 걸린 겁니다.
CCTV를 돌렸는데 JY가 나온 거야, 딱 나랑.
예.
근데 나는 진료
그 마약쟁이들을 잡으려고 그년 같이 왔던 사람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threesome을 즐겼던 그 여성분을 얘기한 것 같습니다. 잡으려고 뒤졌는데 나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나는 진료 기록이 다 있는데 장시호는 진료 기록을 가지고 다녔는데 재용이는 진료 기록도 없이 이제 한 거죠. 프로포폴을 투약을 했던 겁니다. 상습적으로.
기록이 다 있는데 JY는 진료 기록이 없잖아. 그래서 얘가 얘네들의 수사 범위를 널린 거야, JY로.
지금
아, 결국 어떤 얘기죠? 이게 CCTV에 지금 이재용 회장이 잡혔다는 거죠? 네.
네, CCTV에 이제 근데 이제 병원문을 이제 진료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이제 JY가 이제 여자를 데리고 이제 들어왔고, 그리고서 병원 문을 닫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안에는 이제 그 성형외과 원장만 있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이재용, 그다음에 성형외과 원장, 그리고 JY가 데려온 이제 여성 이렇게 세 명이서 소위 얘기하는 이제 뭐 쓰리썸 관계를 이제 가졌다라고 하는 건데.
성관계를 맺었다는 거죠. 네.
이 삼성물산 합병물산 재판을 JY가 프로포폴 터져주면 김스타 입장에서 너무 thank you야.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되네. 너무 thank you지.
스크래치 낼 수 있는 진짜 유일한 이 재판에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다닌다는 거를 낼 수 있는 판산.
그러니까. 왜냐면 배심원들 판단으로 저 만약에 나오고 이 판에 지금
지금 검찰이 수세에 몰려 있어요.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됐습니다. 파기환송이 돼서 고법으로 다시 넘어왔는데 거기서 검찰에서 어떻게든 뒤집어야 됩니다. 뒤집어야 되는데 그 키가 이재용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프로포폴 threesome을 즐기면서 프로포폴 하고 있다라는 게 기사에 크게 나와버리면은 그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검찰 내에서도 회심의 반격 카드가 필요했던 거죠. 그것을 이걸로 써먹은 겁니다. 뒤에서 사법거래를 한 거죠. 너 프로포폴 투약한 거 다 알고 있어. threesome 하면서 즐겼잖아. 터트릴래 아니면은 너 그거 네 재판에서 삼성 재판에서 다 풀래. 인정할래? 그냥 2년 6개월 최종 나왔었거든요. 인정하고 간 거죠. 대신 그건 잠시 묻어달라. 그렇게 했던 겁니다. 했었던 거가 이제 추정이 되는 거죠.
검찰이 몰리니까.
지금 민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민간인들은 아직 차렸다고 그러면은 법 이게 누구한테 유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검찰한테 유리하다가 나는 살아나올 수 있고.
그렇지. 응, 응. 그치. 아, 이제 이해가 되네.
이제 내가 왜 이렇게 고민했는지 알겠지?
응, 응,
그게 하루인가 두 번 겹치는데 JY가 가발 문제는 가발을 쓰고 가면을 쓰고 코스튬을 붙이고 와서 뛰었는데 이 병신들이 병원 안에 CCTV를 안 띈 거야.
응, 응. 어, 어.
자, 재용이가 가발 쓰고 들어왔다고 하잖아요. 안 들키려고 가발을 쓰고 들어왔답니다. 가면까지 쓰고 콧수염까지 붙이고 엘리베이터 타고 들어온 거야. 들어왔는데 이 병신들이 병원 안에 있는 CCTV를 안 뗀 거예요. 병원 안에 CCTV가 털린 거잖아요. 근데 CCTV를 보니까 이재용이가 가면 벗는 장면이 다 찍힌 거예요. <laughs> 가면 벗고 콧수염 띄는 장면이 다 찍혔다고 하잖아요. <laughs> 완전 코미디입니다, 이거. 아, 이거 세계적인 특종감이네, 보니까. 삼성그룹의 <laughs> 이재용 회장. <laughs> 아, 쪽팔려서 어떡하나. <laughs>
아,
그래서 병원에서 뭘 하고 돌아다니는지 다 나오는 거야.
예. 뭘 하고 막 돌아다녔다가 약병 들고 설치고 다녔다고 합니다. <laughs> 내용을 나중에 보면.
진짜야?
근데 당연히 방 안에는 CCTV가 없어서 뭘 했는지 몰라.
빨리 놔달라고.
어,
근데 그 재수없게 그 다음날 압수수색에 들어왔는데 하필이면 주사기를 걷어갔는데
응, 응,
자, 주사기를 걷어가는데 이재용이 그 전날 온 거 딱 걸렸다고 하잖아요. 그 전날 왔는데 주사기가 남아있었나 봐요. 주사기에 피가 있었겠죠. 이재용의 피가 묻었겠죠. 그게 딱 걸린 겁니다. 자, CCTV가 복도에만 있고 원장 방 안에는 없었어요. 거기서 프로포폴 투약했겠죠. 그래서 증거를 잡을 수가 없었는데 그 주사기를 갖고 가서 잡혔다라는 겁니다.
응, 응.
이재용이 그 전날 온 거지. 주사기에서 피가 나오면 당연히 근데 빼도 박도 못.
그건 빼도 박도 못하지. 다른데 이 내용은 얘기 안 했지?
절대 안 하지. 지금 김스타트도 안 하는데
어, 지금 내가 응, 응.
이거를 지금 용인경찰서에서 갖고 있어서.
그래서 그 김스타한테도 얘기 안 했다고 나오잖아요. 보면은 김스타한테도 얘기 안 했다. 절대 얘기 안 하지. 예. 김영철이한테 계속 얘기 않고 있다가 김영철이 계속 쫄릅니다. 계속 쫄르니까 알려줘요. 나중에 이 장시호가 얘기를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내용들, 이재용 회장의 프로포폴 투약한 모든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공교롭게도 장시호는 공소 없음 판결을 받는 거죠. 그래서 면소 판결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법거래가 아니냐는 거죠.
스타트도 안 하는데 지금 내가 이거를 지금 용인경찰서에서 갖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응.
검찰에 올라오면 이거 지금 같이 자기네가 합치려고 그러는 거야.
용인 경찰서에서 이 사건을 가지고 있다. 이게 용인에 소재하고 있는 성형외과입니다. 이 성형외과, 신땡땡 성형외과. 그래서 용인 경찰서에서 갖고 있는데 이게 검찰에 올라오면은 검찰에 병합을 해서 서울중앙지검에서 이 김영철 검사가 소속해 있는 거기서 하겠다라는 한다라는 것을 장시호가 미리 알고 있는 거야. 누가 얘기해 주니까 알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 장시호한테. 누구겠어요? 뻔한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김영철 검사는 해명을 해야 되는 거죠. 이미 장시호와 김영철 검사는 은밀한 검찰 내부의 이야기들을 다 하고 있었던 거죠.
응, 응.
지금 뭐 JY가 약하고 돌아다닌다 그러면 너 이 재판에서 유리할 수 있는 거는 검찰이야 당연히.
아, 뭐 말할 것도 없.
그러니까 간호사들이 불려갈 사건이 아닌데 간호사들한테 출근하지 말라 그랬대.
응. 아, 진짜야?
응, 그래서 다행히 간호사들은 빠져나간 거야. 근데 나는 그렇게 불법적으로 하지 않았거든. 나는 무조건 시술하고 돈 내고 카드로 정정당당하게 병원 가서 예약하고 가서
어. 어, 어, 어.
이 장시호는 프로포폴 투약을 했는데 지는 돈 다 내고 카드로 기록도 다 남기고 했다라는 거예요. 시술을 받고 시술하면 합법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시술도 프로포폴을 투약하기 목적인지 단순 시술만 기록한 건지 그것은 이제 따져봐야 되는 문제죠. 프로포폴 투약을 목적으로 이 시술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불법인 거죠. 시술을 하기 위해서 프로포폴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뭐 합법이겠지만 이 시술도 단순 뭐 주사로 간단간단한 시술을 하는데 프로포폴 투약이 필요하지는 않는 거잖아요. 칼로 째고 무슨 수술할 때 필요한 것이지 이 마약이라는 게.
했거든.
응. 근데
JY 문제는 그게 없대는 거야.
그러니까 재용이는 어떤 진료 기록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불법이죠.
없겠지, 당연히.
택시 잡고 있어? 코리아?
아니야, 나 전화받 지금 밖이야. 공원 옆에 지금 걸으면서 받고 있어.
아니야, 코리아면 상관없어.
아니, 코리아에서도 아니야. 너는 지금 문제가 없는데.
이제 JY는 꽃이라고 부르자. 꽃?
아, 그래.
자기들끼리 꽃이라고 JY 부르재요. Flower, flower, flower. <laughs> 꽃이 플라워잖아요. 왜냐하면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 재용이는 꽃이라고 불러. 그런 은어를 쓰자는 얘기죠.
Flower, flower, flower.
플라워.
아, 플라워.
<laughs>
보안에도 신경 쓰는 모습이죠.
플라워를 잡으려면 나를 잡아 족쳐야겠지. 그럼 내 입에서 나오겠지.
어. 당연히.
일단 나를 꼬시겠지. 그 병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내가 알고 있을 거라고 알기 때문에.
김스타 어느 선까지 알아? 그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까지는 알아.
근데 I guess.
알 것 같다. 괜히 김스타겠어. 아니, 그 와중에 그럼 지금 선생님은 변호사랑 지금 영장 발부, 영장 실질심사 전날인데 대책이고 나발이고 너 통화했어 뭐라는 거야 지금?
병원사 사무실에 가 있는데 5시쯤 들어온대.
어. 어.
그다음 간호사들한테 불려가도 JY 얘기는 절대 하지 말아라.
어, 어,
목구멍에 칼이 들어와도 꽃 플라워 얘기는 하지 말아라. 니네한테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어, 아, 어, 어.
네.
그 얘기를 네가 하려고 하는구나.
어.
그 걔네가 만약에 일반인 간호사 같은 사람들이 그런데 무서운데 가가지고 들이대고 뭐 이거 안 되면은 너네 지금 다 잡아족친다라고 하면 누가 당해?
날 부르겠지.
그러니까 누가 당해?
그럼 날 부르면 누가 오겠니? 김스타 오겠지.
아,
<laughs> 지도 이제 불려가면 프로포폴 때문에 누가 오겠어? 검찰에? 김스타, 김영철 검사 오겠지. 그래서 뭐 봐주겠지. 은근히 기대하고 있는 거죠.
이게
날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플라워한테 항상 이게 왜 걔랑 나랑 엮인지 돌아버리겠다는 거야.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필이면 그 다음날 압수수색 영장이 나왔고 제가
어, 어,
재용이는 6번, 이재용 회장은 6번 그 와서 프로포폴 그 행위를 한 거죠. 6번이나 왔습니다. 그 병원에 신땡땡 병. 이 병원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병원도 또 걸렸습니다. 보면 그 재판 기록 보니까 또 있어요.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걸린 것만 두 군데 병원이야. 그러면 또 다른 병원이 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6번인가 왔을 때,
상습적으로 했다라는 얘기죠.
응.
이재용은
이게 한 번도 아니고?
응. 그것도 병원을 통째로 빌려서.
6번 통째로 빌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빌리겠지. 근데 하필 또 그날에 겹친 날이 이틀이나 있는 거야, 낮엔 네가. 뭐 낮에 네가 간 거야. 아니 근데 어쨌거나 같이 엮여도 왜 이렇게?
아니 전날인가 다음날인가 그랬대.
6번 중에 2번을 같은 날 다닌 거죠.
아니 근데 같이 엮여도 왜 이렇게? 내 말은?
그래서 이거 수사를 하면은 나도 아마 검찰에서 다시 압수수색을 했고 CCTV 돌려보면 내가 나올 거야.
그거는 100% 나오겠지.
자, 여기 검찰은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가 장시호 씨를 상대로 고소한 형사건에 대해서 2021년 2월 24일 공소권 없음으로 처분했다. 공소권 없음 처분한 겁니다. 봐준 거죠. 자, 삼성 이재용 회장에 대한 정보들을 다 풀고 진술을 하고 마약 투약 혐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반대급부로 받은 것인지 아니면 자, 김영철 검사의 김스타 검사의 애인이기 때문에 어떤 그 대가로 거기에 대한 대가로 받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간에 이상한 겁니다. 봐준 혐의가 일반인들이 이렇게 횡령 사건 발생하면 봐줍니까? 그것도 수억이나 되던데 보니까.
하는 거 아니냐? 구치소 들어와서 머리카락 잘라갔대는데.
그러니까 머리카락 잘라갖고. 근데 그걸 봤더니 완전히 그 여자애를 브로커 그걸로 팟찌 기사다.
응, 그 여자의 여자친구.
자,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다시 마약 수사를 받는 거죠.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2년 6개월의 실형을 받습니다. 삼성그룹 사건 관련해서 2년 6개월 실형을 받아요. 그룹 사건 관련해서. 그리고 그 와중에 감방에 있는 사이에 모발을 잘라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야, 이거 조사 또 다시 하는 거 아니냐? 구치소 들어와서 머리카락 잘라갔대는데.
이 얘기는 그죠?
그러니까 머리카락 잘라갖고. 근데 거기 갔더니 완전히 그 여자애를 브로커 그걸로 봤지 기사다.
응, 그 여자의 여자친구잖아, 근데.
응. 음.
응,
그니까 근데 완전 내가 그거 쳐놓은 거 봤어? 건실한 가정생활.
응,
결혼한다 그랬잖아, 그때 내가.
그러니까.
응,
근데 걔가 마약 혐의가 있다는 얘기는 안 나오대, 죽었다 깨나도.
그치?
응,
잘 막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의사 거기 계속 얘기하는 게 의사 처방전에 따라 했다 이거 보니까 이미 다 얘기도 다 원장님이 된 거 아니야?
응.
그런 거 같아. 그리고
그치.
내가 봤을 때,
간호사 중에 둘 중에 하나가 부른 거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그리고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장 사장이라고 어떻게 나오겠냐. 그랬잖아. 걔네들을 잡을 가이나탭에 아토믹을 팔아서 그걸로 CCTV를 잡았는데 이재용이 우연히 나온 거 아니야.
응. 응, 응, 응.
그리고 그때 근데 내가 김수차한테 얘기했더니 마약 수사관에서 알고 있더라고.
몰라. 그런데 그때 그 얘기도 했잖아.
수사관에서 음.
거기 용인에서 글로 가져갔다고.
다른 쪽에서도, 다른 쪽에서
어, 그것도 기사 났더라.
또 다른 여의사 병원 것도 있다고. 근데 이재용을 왜 이렇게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미친놈들이야 진짜. 아, 나는 그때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기사까지 이렇게 터지고.
이, 그
근데 난 더 웃긴 게 여자애들이 기소가 아무도 안 됐대, 간호사 말로는.
응. 진짜야?
그리고 이게 또 언제적 얘기인데 지금 나오냐고.
지가 분리가 돼?
그러니까.
여자 문제는 다 묻어준 거죠. 검찰이 보니까. 여자 문제, 쓰리썸 문제 이런 건 다 묻어준 겁니다.
우리는 무슨 강남 정보망이야. 벌써부터 알고 있고.
그래서 6개월,
이거 몇 달 얘기야? 저기 한겨울의 얘기 아니야?
어,
벌써부터 얘긴데 이제서야 뭐.
3월 돼서 뭐 6개월 지나갖고.
그러니까 다 지나가지고. 나 근데 저쪽에서
그러니까 6개월 지나서 모바일 검사도 한 거예요. 이미 다 끝난 거 봐주기 기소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종주 저렇게까지 펄쩍 뛰는 거 보니까 단단히 뭐.
왜냐면,
왜냐면은 그 신현태에서 세 번인가 밖에 안 왔다 그랬잖아.
응. 응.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맞아, 얼마 안 왔다. 응.
그러니까 그게 몇 개 안 나왔는데 영양제 맞으러 갔다고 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럴 수 있나? 고급 영양제 받고. 야, CCTV도 완전히 무슨 뭐 힘이 없어서 그랬다고 그냥 딱 잡았더니.
근데 그게 문제가 엘리베이터에서는 가면 쓰고 뭐 그리고 모자 쓰고 있다가 들어가서 그 벗는 게 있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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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야?
딱 걸린 거지.
근데 그거는 나오진 않잖아.
가면
그러니까 그렇게 디테일까지는 기사를 발표를 모르는데 그 간호사 말로는 그 뭐 수염
응, 응. 응.
<laughs> 수염 떼고 하는 게 다 찍혔다고 하잖아요.
띄고 뭐 이런 게 찍혔나 봐.
아, 그 얘기 했었다, 그때.
그죠?
근데 그거를 왜 옮겨갔을까? 그치, 가져갔을까?
아니, 거기서
남부청으로. 응.
병원에서 이제 약에 취해갖고 들고 빨리 놔달라고 이제
자, 병원에서 약에 취해가지고 이재용이가 빨리 놔달라고 설치고 당했다는 게 다 찍혔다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한 거지.
그러니까.
웃겨요.
그치, 그거 들고 한 거를 근데 뭐. 아, 근데
근데 이재용
문제가 그 빌딩 자체의 CCTV를 없애라 그랬잖아, 그때.
그래, 그래가지고 증거인멸 잘못하면은 그래서 어쨌거나 그 원장이 구속된 것 중에 가장 큰 것도 그거잖아.
증거인.
근데 원장님.
어째 변호사, 응.
끝까지 장 사장은 안 불었잖아.
그치.
장 사장은 그 이재용의 약식입니다. 장 사장이라고 이제 신땡땡 성형외과에서 불렸대요. 일부러 신원을 감추기 위해서 이재용을 장 사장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 신문 기사에도 있어요, 이건. 자, 프로포폴 불법 투약 약식 기소 이재용 검찰 요청으로 정식 재판에 넘겨졌다. 이 신땡땡 성형외과 한 군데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서 또 걸린 거야. 두 군데가. 그래서 두 개를 뭐 두 건이라서 이걸 약식으로 그냥 벌금만 딱 때리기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식 재판에 회부한 겁니다. 검찰에서. 이재용은 2년 6개월 실형을 받았죠. 삼성 재판으로. 그 2년 6개월 그 박근혜 그 뇌물 혐의였어요. 그때가. 그래서 2년 6개월. 그래서 이제 2년 6개월 받고 8월 달에 8.15 가석방으로 출소가 됩니다. 그러면서 국민께 큰 걱정 끼쳐 죄송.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포폴 재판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프로포폴은 봐주기 재판이 진행됐죠. 5천만 원에 처음에 약식 기소에다가 다시 1심에서 보면 1심에서 벌금 7천만 원 받습니다. 앞에서 5천만 원 약식 기소에 1심 벌금 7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봐준 거죠, 이건 완전히 봐주기 기소를 한 겁니다. 자, 이게 진짜로 정말로 대단한 내용이죠. 자, 삼성 이재용 그룹 회장에 대한 약점을 검찰에 알려주고 본인은 공소권 없음으로 나와버립니다. 나와버리고, 자, 검찰은 수세에 몰려 있었는데 이 마약 투약에 대한 정보, 쓰리썸 등 여성과 부적절한 관계 등을 맺는 것 등을 일단은 일단 덮어줬죠. 덮어주고 대신에 본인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이 재판에 대해서 이재용 측과 모종의 딜을 내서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 쪽으로 가서 2년 6개월에 법정 구속을 시켜버립니다. 대신에 마약 혐의에 대해서는 이때까지만 해도 언론에 나오질 않죠. 벌써 이 마약 혐의가 나온 게 2020년도 10월 20일이고 장시호가 마약 투약 제보를 한 게 10월 25일인데 이때까지도 안 나옵니다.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구속될 때까지도 마약 혐의에 대해서는 안 나와요. 그 이후에 나옵니다. 2021년도 3월 11일 지나서야 이때에서 비로소 마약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재용과 병원장 연결한 여성 브로커에 대한 언론 보도가 시작되고 이때부터 이제 다시 시작돼서 최종적으로 이재용 그룹 회장이 약하게 받죠. 벌금 7천만 원에 면죄부를 받아버립니다. 그래서 재벌그룹 회장과 검찰의 모종의 딜이 있지 않았나. 또 이 장시호, 이재용을 제보한 이 장시호에 대해서 모종의 또 딜이 있지 않았나. 어떤 그 면소 판결을 받거든요. 공소권 없음 판결을 받잖아요. 장시호가 검찰로부터 아주 특혜를 받은 거죠. 일반인 같은 경우는 그냥 구속이고 구속이고 그냥 깜빵 가는 거죠. 실형을 다 받는 거죠. 수년을 깜빵에서 썩어야 되는데, 자, 이 그 김영철 검사, 스타 검사, 김스타 검사와의 애인이라는 이유 때문인지 아니면 이 삼성그룹 회장에 대한 모종의 이 마약 투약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서인지 몰라도 어떤 특혜를 받습니다. 이 공소권 없음 혐의를 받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에서 충분히 알려주셔야 되는 것이고, 충분히 또 이 장시호의 마약 프로포폴 투약 혐의에 대해서 조사조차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어떤 발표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보도 투명하게 공개돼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야지 법 앞에 평등 아닙니까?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로 투명하게 해야 되는 거죠. 너무 많이 봐준 혐의가 있는 거죠. 이걸 너무 딜한 혐의가 충분히 있는 거예요. 보면은. 그런 데 대해서 충분히 다시 재검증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참 대단한 오늘 보도 내용입니다. 정말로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재벌의 민낯을 다 본 것 같아요. 이 검찰 권력과 검찰 집단과 재벌그룹 회장이 어떻게 딜을 하는지도 세세한 이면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가 있었어요. 또 이 검사와 죄수와 검사와의 불륜, 그리고 그 뒷거래 등 정말로 <laughs> 많은 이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야기들이 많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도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느낌을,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표현해 주세요. 많은 국민들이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하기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